산타입니다. 저 앞에 산딸, 산딸나무인가요, 저거? 매년 보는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여기 산딸나무죠. 저기 예수님이 순교하실 때 옆에 피었던 꽃이라고 알고 있는데 과연 그럴까? 저희 이 주위에 가면 저런 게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 아, 꽃 되게 이뻐요, 저거. 예. 꽃이 되게 이쁩니다. 제목 한번 보세요. 이 지랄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강원도 양양 쪽에 아, 철도, 철도 관련 공사를 하는데 십오 톤 덤프트럭 모는 형님인데, 그곳에 사는 형님이 한 일, 이 년 동안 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아, 자기가 가지고 있던 책을 주고 갔어요. 빌린 건데, 아, 이 지랄 맞음이 쌓여 축제가 되겠지. 음. 아, 맹인이 한 마흔 정도 된 것 같아. 여잔데 점점점 시력이 청소년기가 지나면서 소실되어 가는 자신의 모습과, 그리고 안마사로서, 안마사로서 가지고 있는 직업 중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그 자기가 맹인이지만 그 한계, 시각장애인이지만 그 한계를 뛰어넘는, 어, 자신의 어떤 도전 등을 그린 책이에요. 음. 음. 조승, 조승리 작가. 음.
대단하지 않아요? 자신이 쓴 글을 아마 블로그나 이런 쪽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쓴 글이, 어, 이렇게 이렇게 아름아름 알려지면서 출판사에서 출판을 내자는 의뢰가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내용 자체가 뭐 그냥 살아가면서 처음에 그 전맹이었던 상태가 아니라, 어, 스무 살 이전에 이제 시력이 소, 소멸돼가는 어떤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세상에 많은 걸 기억하고 있는 시각장애인이죠. 조성리란 일종의 에세이인데, 막 그 대단히 자존감이 높은 한 여자이고, 어, 또한 자신의 부모님에 대한 원망도 있고, 자신의 지인들에 대한 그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떤 유통기한 등이, 어, 하나씩 하나씩 소멸돼가는 과정에서의 상실감, 음, 그런 걸 통해서 자신이 가진 한계에 대해서, 어, 탓하기도 하고, 어, 그 시각장애인이라는 부분 때문에 어떤 관계망이 점점점 줄어드는 게 아닌가라는, 어, 그런 상실감 등이 좀 인상 깊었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만남 등이 신체적인 결함 때문에 오는 것뿐만 아니라, 그죠? 인간관계도 여러 식품, 여러 제품 등과 같이 어떤 유통기한들이 있잖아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유통기한에 얽매이는 순간, 어, 행복하지 못하더라고. 어, 그리고 그 인간관계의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한 투자와 그 본전 생각 때문에 그 상품에 대해서 폭력을 가했던 일들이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에.
아, 근데 오늘은 되게 추웠어. 바람이 쌀쌀해가지고 주말 내내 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운동이고 뭐고 하지 않고 그냥 있었는데, 또 한 번 뭐 돌아가신 것 같네. 예. 새벽에 저렇게 응급차가 뭐 삐뽀 삐뽀 안 하고 그냥 완만하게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니면, 음, 어느 한 분이, 어, 소천하셨다는 의미일 겁니다. 음, 바람이 많이 부는 오늘이었어요. 조성미 작가라는 사람이 어느 날 얼굴이 이쁜가 봐. 음, 자기도 비록 시각장애인이지만 남을 유혹하고 싶고 튕기고 싶고 그런 전형적인 연애와 그런 매력을 뽑아내고 싶다면서, 어, 탱고라는 춤에 대해서 어떤 역사적인, 응? 메스티조, 유럽인과 남미에 있는 원주민에서 나온 혼혈인들에 대한 그 원류, 그리고 그들이, 어, 이런 남미 지역의 해안가를 전전하면서 이성을, 이성에 대한 구애라든가 사랑을 구애하기 위한 춤이 탱고라면서요. 음, 그래서 탱고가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선정성은 그 태생적인 인간의 욕망을 그리가 냈기 때문에 그게 퇴폐적이라고 볼 수만도 없다. 그러면서 자기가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인간의 아주 깊은 욕망을 드러내는 그 춤에 대한 그 매력에 빠져서 비록 시각장애인이지만 춤을 배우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전전긍긍하면서 학원을 돌아다녔대요. 전화도 해보고, 전화. 그래서 한번 와보시라고 하는데도 가보고 그랬는데 매번 이제 그의 이제 상태를 보고 그녀의 그녀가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한계라고 표현을 해. 어. 신체적인 한계를 바라보면서 그 이제 그 티칭할 수 있는 어떤 자들의 어떤 한계를, 어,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없다고 이제 솔직히 얘기를 해주면서, 어, 실망하던 차에 좌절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조하면서 늘 그래왔듯이, 어, 마흔이 넘어서 말이죠. 어, 뭔 소리야. 그런 찰나에 어떤 한 탱고 학원의 원장이 그녀를 가르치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서 작은 스텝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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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르쳐주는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어, 남들이 잠깐 배울 수 있는 조그만 스텝도 온몸에 땀이 젖을 정도로 한 시간, 두 시간 배워나가면서 그걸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보통 사람들보다 열 배 이상의, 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걸 본인이 깨달, 알고 있으면서 그 무안함과 미안함 등의, 그리고 새로운 맹인이지만 시각장애인이지만 신체적인 한계를 가진 사람이지만 도전하면서 느끼는 희열이 그것보다 더 컸기 때문에 계속 춤을, 탱고를 추고 있는 거예요. 어. 그걸 읽, 읽, 읽는 순간 그 도전이 너무나 섹시한 거야. 어. 섹시하다는 의미가 뭡니까? 성적인 매력이 풍부하게 품어져 나온 거잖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타인의 유전을, 이성의 유전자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어, 우리가 인류가 그 디엔에이 내에서 가지고 있는 잠재되어 있는, 어? 어트랙션이, 어? 어트랙션이 발현되는 게 성적 매력 아닌가요? 음, 너무 거창한가? 그녀의 도전이 너무 섹시해서 기회가 된다면 그녀와 춤을 추고 싶고 그녀를 유혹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아주 매력적인 글이었어요. 뭐 다듬어지지 않은, 어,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지만 음. 그러면서 한편으로 지금 읽고 있는 이제 뭐 중반을 넘은 책이 있는데, 이븐 할둔의 역사 소설이라는 아주 재미없는 책, 음, 아사비아라는 그 사막 공동체에서 발현되는 왕조의 흥망성쇠와 어, 그리고 권력 등에 대한 인간의 욕망 등이 어떻게 발현되고 멸망되는지, 음, 기원전 십이, 삼 세기에 무렵에 나온, 뭐 근데 뭐 딱히 아, 참고할 만한 거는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어, 발견 조금 만족스럽지 않아. 음, 이븐 할둔이라는 사람이 대단한 역사의 역사소설을 통해서 인류에게 남겨진 많은 유산들이 있다 그러고, 그의 어떤 서적 등이 어, 인류 문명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하는데 나한테는 안 끼칠 것 같아. <laughs> 나한테는 끼칠 것 같지 않아. 어, 그렇게 두껍고, 아우, 내가 못 살아가지고 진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어쩌겠어. 우리 또 한 번 잡으면, 어. 근데 그 책을 재미없으면 그다 팍 냉, 내팽개쳐 버리고 싶은데 몇 번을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 음. 아, 이븐 할둔. 그래서 그 사람이 거창하게 당시에 어, 권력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권력이 통해서 어떤 왕조가 생겼을 때 그 왕조가 생기기 위한 제일 세대 왕조들, 이 세대 왕조, 삼 세대 왕조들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특징 등을 음, 어, 설득력 있게 이제 서술하는 거죠. 어, 설득력 있게 서술을 하는 거지. 그 당시에 가지고 있는 인간의 신체가 주는 어떤 한계는 극복할 수도 없고, 어, 극복할 수 없죠. 어, 그 십삼 세기, 십이, 십이, 삼 세기의 서남아시아 일대, 그리고 뭐 동양도 마찬가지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뭐 인권이라, 인권, 그리고 사회적인 문턱을 생각해 봤을 때 조승리 작가가 가지고 있는 현재 여러 가지, 어, 발현되는 어떤 도전 등은 경이적이라는 거예요. 어. 아마, 아마 어마어마하게 경이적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마, 아마. 그 손님들이 오면서 어떤 여자는 음, 직업 여성이기도 하고 어떤 여자는 나이가 팔순이 넘어, 넘은 어떤 한 분은 전직 은행장의 남편을 둔 부인이기도 하고, 어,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면서, 어, 간접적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흡수를 하는 거지. 그러고야말로 간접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 얼마 전에 대법원 헌법재판소, 대법원 아니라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었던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음, 재판관에 임명되면서 그 젊은 시절에 주어진 어떤 권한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약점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무엇보다도, 어, 펼쳐진 여러 가지 간접적인 지식을 담은 책들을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어, 그런 의미에서라면은 이 조승리 작가의 이런 장애 관련, 시각장애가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욕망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책이. 우와, 이거 엄청나게 이제 공사가 다 끝나가네. 음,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시대차를 두고 어떤 인간의 존재라는 게 시대에 맞는 시대에 고도화된 문명, 그래서 문명이라는 게, 문명이라는 게 인간 자체에 대한 존재를 어떤 식으로든 또 정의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대해서, 어, 생각을 좀 하게 됐어. 어, 문명 자체가 없다라면은, 문명 자체에 대한 이해가 없고 문명 자체에 대한 고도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한계 등에 대해서, 어, 극복할 수 없었을 것이라. 음, 당연한 얘기, 얘기겠지만 그것이 그 문명이 다만 단지 역사적인 팩트 이상의 어떤, 어, 사람의 집단 간의, 어, 집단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문화적인 흐름이잖아. 문화적인 흐름이고, 어, 공학적인 완성체고, 음, 척박한 십이, 삼 세기의 역사소설과 어떤 한 사십 대 무령의 장애인, 시각장애인이 갖는 생각들을 한번 공통점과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번 주도 오늘이 오월 십구일, 이십일인가요? 오월 십구일, 오월 십구일 일요일, 월요일. 어, 좋은 하루 되시고, 날씨 기가 막힙니다. 약간 쌀쌀하긴 하지만, 바람이 불긴 하지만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산타였습니다.